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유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하고 있는 층고가 굉장히 높은 집에 왔습니다. 이색적인 집을 제가 많이 촬영을 하는데 이 옆에 호수는 이 내부는 똑같이 있어요. 근데 등이 좀 틀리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특이한 집, 층고가 높은 집 찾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현장은 방이 다 네 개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층고가 필요 없고 이 층고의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지 않다 하신 분들은 밑에 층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밑에 층은 똑같이 이 평수랑 똑같은데 층고만 좀 낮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주변 설명드리면 우선 이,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송내동이에요. 부천의 송내동 같은 경우는 약간 오르막길이 있습니다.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조금 위쪽에 있는 게 약간 단점이에요. 주변에 학교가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있어요. 학교가 초, 중, 고등학교 다 있으니까 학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주변에 또 성주산이 바로 옆에 있죠. 성주산 둘레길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산을 좋아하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우선 현장에서 버스를 타고 전철역을 가셔야 돼요. 부천역이라든지 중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이제 바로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전실로 왔습니다. 요즘 봤던 집들 중에 전실이 가장 크다고 생각이 드네요. 이쪽에 신발장 따로 있고요. 이쪽도 신발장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실 이 공간만 해도 아주 넉넉해요. 불이 자꾸 꺼지네. 어, 이렇게 넉넉하고 엘리베이터 콜 버튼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누르고 여기 딱 오면 나가시면 바로 될 것 같아요. 이제 안에 보이죠? 안에 굉장히 예쁩니다. 이제 안쪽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. 들어왔습니다. 이 중문도 아, 엄청 넓다. 중문 이게 엄청 넓어요. 그죠? 중문 엄청 넓습니다. 부드럽고요. 와, 그리고 층고가 역시 높아야지 집이 좋아 보여요. 커 보이고. 우선 요렇게 돌면서 설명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왜냐면은 이 지금 이 붙박이장이 굉장히 깊은 게 들어가 있어요. 여기는 요거 놓고 요쪽에 또 행거라든지 시스템 행거 놓고 사용하시면 드레스룸을 딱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봤는데 층고도 굉장히 높네요. 그리고 저, 저 안쪽에도 수납장이 있어요. 서랍장이. 어, 여기는 드레스룸을 사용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메인 욕실, 메인 욕실. 제가 항상 이렇게 접잖아요. 이렇게 피는 건 거의 맞는 데가 없고, 접어가지고 요 정도만 돼도 큰 겁니다.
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욕조도 있고요. 샤워기 잘 돼 있고, 환기창이, 환기창이 되게 넓어요. 환기창이 되게 넓어서 어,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프레이건. 이거 스프레이건 솔직히 말해서 한 만 원? 만 원에서 뭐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 집 없으면 저거 따로 다시는데 어렵지 않으니까 다세요. 굉장히 편리합니다. 어, 지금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. 침대, 책상, 옷장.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각 방에 온도장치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 있죠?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사이즈는 어, 이쪽 왼쪽을 보시면 이쪽이 저렇게 약간 사선으로 있는 건 어, 장단점이 있습니다. 장단점이 있는 건 도로를 끼고 있어서 그래요. 이게 소방도로를 끼고 있어서 어, 저런 사선이 나오는 겁니다. 장점으로는 우리 집 앞에 도로가 어느 정도 폭이 있는 도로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제 거실 설명드릴게요. 거실 보시면 우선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여러분도 이거죠. 이 등. 이 등이 들어옵니다. 이 등이 마음에 안 드시면 옆 호수를 보시면 돼요. 뭐 두 개 다 호수별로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 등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들어갔네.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편백나무로 이렇게 층고가 높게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위에 에어컨이 잘 달려져 있습니다. 벽면 아트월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싹 돼 있어요. 폴리싱 타일 돼 있고, 마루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, 주방, 복도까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. 집 분위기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 타일과 이 등과 그리고 이 편백나무가 너무 잘 어울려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집은 남향이에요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지금 이 개방감 때문에 집이 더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. 어, 세 번째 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네요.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고, 아니면 침대 놓고 옷장 놓고 책상 놓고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. 사이즈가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각 방에 온도 저장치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다용도실 가볼게요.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고요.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환기창 두 개 이렇게 뚫어놔 주셨네요. 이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돼요. 이쪽에다가 세탁기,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됩니다. 다용도실 두 개까지 보여드렸고, 이제 주방. 저는 이 높이, 층고가 높고 이렇게 넓은 거 거실이 좋은데, 동선은 이 주방이 되게 좋아요. 저는 주방에 굉장히 좀 눈여겨서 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지금 이쪽에 보시면 삼성게 아니고 엘지 오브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삼성 거보다는 엘지 게 조금 더 비싸다 그러더라고요. 어, 주부님들이 그러는데 조금 그래도 사양이 좋은 요런 냉장고를 다 드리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상부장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. 지금 상부장 그레이톤, 그리고 하부장도 그레이톤, 톤 배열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알아두셔야 될 게 다 한샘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. 싱크대 상판도 한샘, 그리고 이 하이라이트 한샘 제품으로 사용했습니다. 환기창이 자꾸 내려놨는데 환기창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샤시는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렸습니다. 케이씨씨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로 사용하셨고요. 강파 오븐 렌지는 삼성 거 주셨습니다. 오 인용 다섯 분이 딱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식사하실 때 다섯 분 식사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여기는 일 구짜리는 한샘이 없나 봐. 하츠 제품에 일 구짜리 인덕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찌개 끓여 드시면서 식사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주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제가 빠져서 한번 보여드리면 주방이 완벽하게 잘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 마지막 남은 안방으로 가볼게요. 안방으로 왔습니다. 안방 사이즈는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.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니까 여기에다가 침대 놓고 티비 놓고요. 아까 첫 번째 방에다가 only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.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 장착이 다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이제 주부님들을 위한 파우더 룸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욕실 제가 들어가도 될 것 같네요. 안방 욕실 사이즈가 넓어요. 지금 보시면 샤워하는 공간, 요 공간 상당히 넓은 크기의 안방 욕실이었습니다. 이렇게 집을 설명을 다 드렸고, 나가서 아주 간단하게 다시 한번 포인트만 짚고 넘어갈게요. 어, 간단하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이 현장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장점으로는 층고가 굉장히 높고 방이 네 개고, 그리고 단점으로는 약간 오르막길이 있다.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고, 주변에 학교들도 배치가 잘 돼 있고요. 어, 성주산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그래서 둘레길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운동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장점 있는 현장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하고 있는 층고가 높고 조명이 너무 특이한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